우리 집 앞마당 하늘 위에는 UFO가 날고 있어요. 시도 때도 없이 날고 있어요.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날고 있어요. 관심 있는 사람 놀러오세요. UFO 보러 놀러오세요. UFO 찍으러 놀러오세요. 우리 집 앞마당 하늘 위에는 UFO가 날고 있어요. 시도 때도 없이 날고 있어요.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날고 있어요. 관심 있는 분 놀러오세요. UFO 찍으러 놀러오세요. 우리 집 앞마당 하늘 위에는 UFO가 날고 있어요. 시도 때도 없이 날고 있어요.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날고 있어요. 관심이 있는 분 놀러오세요. UFO 보러 놀러오세요. 우리 집 앞마당 하늘 위에는 UFO가 날고 있어요. 시도 때도 없이 날고 있어요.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날고 있어요. 관심 있는 분 놀러오세요.